안녕하세요. 동학민족통일회 공동의장과 평화민족통일원탁회의 공동의장을 맡고 있는 이윤영입니다. 오는 삼월 일일 평화민족통일원탁회의 주최 임진각 일대에서 개최되는 평화와 통일을 위한 휴전선 넘어 비단길 내기 통일 행사를 안내합니다. 먼저 본 행사의 제목인 휴전선 넘어 비단길 내기의 어원을 취지에 맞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월 최시형 선생님 법설 개벽운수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해월 선생의 제자가 여쭙니다. 어느 때에 개벽 세상의 길이 나타납니까? 해월 선생 대답하시기를 길에 비단을 깔 때요 망국의 군대가 후퇴할 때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한반도 평화로 가는 비단길을 상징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남북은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 체결 후 칠십 년이 흐르도록 최소한의 소통도 못한 채 살아야 했던 이산 가족들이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당국 간 대화는 단절되고 또 다른 전쟁 발발 위기가 결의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남북 동포 모두 파멸을 가져올 전쟁을 막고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한민족이 가진 모든 역량을 두루 모으고 다양한 활동들을 모색하고 실천을 준비해야겠습니다. 그 모색과 실천의 방법으로 오는 삼일절을 기해 전쟁 반대와 평화 수호를 위한 우리들의 열망을 널리 알리고 남북 동포들이 소통하며 평화롭게 공존하는 시대를 열자는 뜻으로 휴전선 넘어 비단길 내기를 다음과 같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일시는 삼월 일일 오후 한 시이며 집결지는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주차장입니다. 주소는 파주시 문산읍 임진각로 백사십팔 다시 사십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오후 한 시 임진각 평화공원에서 집결하여 삼일절 기념 문화행사에 이어 한반도 조선반도 평화와 민족통일을 위한 구국선언문 발표 등을 마치고 오후 두 시부터 통일대교까지 평화통일 대행진을 펼친 후 오후 네 시경에 해산할 예정입니다.
한반도 평화로 가는 길, 통일개벽, 휴전선 넘어 비단길 내기 행사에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어 전쟁 반대, 통신, 통행, 통상, 삼통의 실현, 평화협정 체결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함께 하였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